음, 스트리밍 되긴 되는가 보네.
어디 될까요? 이쪽. 에스씨에서 보는데.
저기 초반 렉 때문에 뭐 가능하시면 아무데나 가도 되고요. <laughs>
아, 플레이는 돼요.
그럼 아무데나 찍어보시죠.
근데
<clears throat>
로즈 좀 너무 위험한가?
자, 로조 글로 갈까요?
아니면은 여기? 오, 주변에 없는 것 같네요.
네, 없네요.
바로 아래라서 몇 명 올 줄 알았는데.
클, 클린하네. 오, 떡배 소리.
뭐냐고?
원은 걸쳐있네요. 이렇게 고정이 안 나.
뭔가 자꾸 띠링띠링 하는데 디스코드 소린가?
방금 누구 들어갔다 나간 것 같은데.
띠롱. 누굴까요?
누구세요?
음, 말 없으신 누굴까? 띠롱 띠롱.
말이 없다.
<laughs> 그러게요. 차 소리?
저희들이 좀 떨어져 있어요.
네. 다시아가?
지원, 지원 필요해요?
아니, 아니요.
차 소리.
네. 그 차입니다.
어, 멈췄다. 멈췄다. Help me.
아이고, 아이고. 그 집에 섰어요?
한 명 작은, 작은 쪽방에 있는데.
네, 일단 뛰고 있습니다.
몇 명 있었어요? 일단 한 명밖에 안 보이거든요, 저는.
두 명일 거예요.
아, 두 대 맞췄는데. 두 대 또 맞췄는데.
담벼락에 있어요?
예. 한 칸짜리 쪽방이.
쪽방?
여기, 핑 찍은데. 거기에 한 명 있고, 한 명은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.
그쪽에도 쪽방이 있어요?
네.
아, 저 앞에 있는 저 쪽방? 저건가 보네. 자, 뒤로 돌아가 보자.
나왔다.
확인.
뭐야, 왜 소리가 갑자기 안 들려?
기절.
오, nice, nice, nice. 왜 갑자기 소리가 안 들렸지?
하나는 눕혔고 또 다른 하나는
일단 저 좀 앞으로 가볼게요.
네, 그 집 쪽에 아마 있을 거예요. 들어가다가 쓰러뜨렸거든요.
어, 소리 들린 것 같아요. 집 안에. 아, 왜, 왜, 왜 렉 걸리지? 뭐야. 나 여기 왜 나와있어? 어, 렉, 렉 걸린 적 없었는데. 집 안에 있나요?
네, 집 안에 있네요. 수류탄 일단 던집니다. 킬.
오호호. Very good.
아, 얘들도 거지다.
저 대용량 퀵드로우 탄창 있거든요? 드실래요?
아니요, 쓰세요. 쓰, 어, 어, 남는 거예요?
남는 거.
어, 네네, 하나 주세요.
보정기도 있고, 소형기도 있고.
Wow. Wow, wow, wow.
남는 거. 다, 다 남는 거. 여기 앵글 손잡이도 있네요.
아, 거지였네.
가.
괜히 쫄았네.
얘들 뭐 있는 게 없네, 얘들도.
구급상자랑 에너지 드링크 있으세요?
어, 한 개, 두 개.
한 개, 두 개?
네. 뒤에 차.
구급상자 하나 드세요.
뒤에 차 소리. 온다.
N방향?
확인. 서나? 안 서고 그냥 가나?
어, 한 대 맞은 것 같은데.
쫓아갑시다.
네, 뒤에 저거 타고 갈게요.
네. 씨발, 레드 존이네?
뭐야.
어, 사라졌나? 해안가로 갔나? 오, 폭격이다. 아, 탄이 없다, 탄이 없어.
어, 저게 차 버린, 버렸다. 에스더블유 방향으로 차 불타 있거든요? 여기서, 여기서 숨은 것 같은데.
따개비인가? 폭격 맞고 죽은 것 같기도 하고. 차에 저거 걸려있는 거 시체 같거든요? 맞네. 얘들 폭격 맞고 뒤졌네. <laughs>
사, 상자 있어요?
네, 네, 상자 있어, 여기.
아, 여기 있네? <laughs> 어이없다. 개꿀.
개꿀인데 얘들도 뭐 템이 없다.
구급상자랑 진통제 세 개? 진통제 하나만 가져갈게요. 네, 다 가, 아, 네.
네, 다, 다 드셔도 돼요.
사 배율 있어요, 사 배율 있어요.
어우, 사 배. 전 사 배 잘 안 쓰는데. <laughs> 이 배를 버리고, 그러면 데킥 탄창도 버리고.
총알 어, 어떤 거 쓰세요?
지금 오 탄 칠 탄 쓰고 있습니다.
칠 탄 필요하세요? 열다섯 발 있긴 한데.
어, 있으면 좋죠. 탄이 지금 너무 없어가지고.
저도 오 탄 쓰는데 오 탄이 별로 없어가지고.
지금 오 탄 팔십 발.
이거 넘어야겠네요.
네.
더 넘을게요. 렉, 렉, 순간 렉은 안 걸리는데 아까 왜, 왜 렉 걸렸지?
글쎄요. <clears throat> 지금 스트리밍 켜놨는데 <laughs> 보고 계시긴 해요. <clears throat>
아, 그래요?
네. 음, 일단 목소리는 작고 화질 나쁘게 해서 해놨는데 <clears throat> 보이긴 하나봐요.
설마 안 맞겠죠?
에이, 뭐, 맞으면 죽는 거죠 뭐. <clears throat> 오후. 어이구야, 이거 진짜 맞을 뻔했다. <laughs> 오후.
연료 별로 없네.
버기는 스폰인 것 같고. 음, 유튜브 설정에서 마이크 소리를 키울 수 있다는데 난 어떻게 키우는지 모르겠네요. 목소리가 작다 하는데. <clears throat> 저거 바퀴 터트려 둔 거네?
여기 일단 여기 안에 숨죠?
뭔가 싸우고 싶어도 탄이 없어가지고 <coughs> 싸우질 못하겠네.
응.
응? 누구 또 나가셨다.
음.
털렸네. 템이 없네. 털린 집이네요. 아,
여기서 대기해볼까요? 다음 자기장까지?
네.
누가 왔다 갔다 하는 거지? 말을 안 하셔. 그리고.
카오님이었네.
오케이.
이 부동산 두 개는 될 것인가 말 것인가.
타라라라란.
네.
<clears throat>
지금 딱 이십 프레임이다. 이십 초다. 카오님인가?
그렇겠죠?
맞네.
마이크 유튜브 방송 링크는 그거 어디냐?
유튜브로 보고 싶다는데요? 어, 마이크 되신다.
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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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카톡에 올려놨어요. 위에 보시면 있습니다. 일단 문제는 음, 진짜 화질이 개더러워서 보이는 게 없어. <laughs>
근데 본 사람이 있어요?
이제.